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가족분들과 캠핑도 많이 준비하시곤 하시는데, 그래서 차서방에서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많은 패밀리카의 끝판왕 올뉴카니발 발빠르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량은 추가 옵션이 상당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이고요. 하이테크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전품 내비게이션, 액튠 사운드 스피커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등록의 십칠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정도 되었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라 성능상에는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순 교환 두 군데 정도 있지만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라 운행에 지장 없을 만한 단순 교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그럼 영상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보이시는 바와 같이 범퍼, 본넷, stone chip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릴 또한 상처 파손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감지기, 안개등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가까이서 비추어 보아도 스크래치 없이 백화현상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십구 인치 크롬휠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사이드 쪽에 약간의 상처는 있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새거 느낌에 아주 많이 남은 상태입니다. 썬팅 상태 보시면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측면 보셔도 문코 하나도 없이 너무너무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뒤쪽 휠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과 까짐은 있는데요. 약간의 아쉬움은 있지만, 어, 크게, 어, 눈에 들어오거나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듯한 타이어입니다. 뒤쪽 보시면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트림, 시트 뒤쪽 양쪽 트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오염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한 차입니다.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우측면 보셔도 문콕 하나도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 휠 상태 가운데 쪽에 조금씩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휠 조금씩 까진 거 빼고는 외판 상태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지 색상의 시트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오염, 틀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양쪽 열선, 유에스비 포트, 가전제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가능합니다. 이 열, 삼 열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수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 또한 사이드 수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오염, 틀어짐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베이지 색상 자체가 오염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은 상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클리닝 해 놓은 듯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오염이 하나도 안 된 차량입니다. 그럼 앞쪽으로 가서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또한 아주 이음 하나도 없이 잘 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사이드 미러, 제이비엘 스피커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이테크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후측방, 차선 이탈, 이백십 볼트, 브이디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차에 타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면 블루투스 모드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간 유지, 전방 추돌 감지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바와 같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천 되었습니다. 제조사 보증 오 년에 십만 남아 있으니까요. 운행하시다가 점검 한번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Auto sliding door 버튼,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Auto sliding door 잠금장치 버튼입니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Rear 프로토 에어컨까지 가능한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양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방 카메라 버튼, 주차 센서, 에코 버튼 들어가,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엄청 깊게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가오는 봄 계절에 뒤에 보이는 차량과 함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저녁 일곱 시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